할렐루야. 여러분, 어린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진 것은 1923년도입니다. 그전에는 어린이라는 단어 자체가 없었다고 그럽니다. 이게 방정환 선생이 어린이라는 단어를 만들기 전에는 예를 들어서 소년 혹은 아동, 그전에는 동몽, 와, 참 어려운 단어입니다. 동몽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했답니다. 다 어린아이를 지칭하는 말이었는데, 근데 방정환 선생이 이게 옳지 않음을 알고 어떤 개념에서 어린이라는 단어를 만들었냐면은, 우리가 나이 드신 분은 늙은이, 그리고 젊은 사람을 젊은이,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소년이나 아동이 아니라 어린이, 같은 맥락에서 늙은이, 젊은이, 어린이, 같은 맥락에서 모두가 다 한 사람이고 한 인격체고 존중받아야 할 존재임을 정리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이런 1923년 3월 20일에 어린이라는 잡지를 처음 만들게 되죠. 이분이. 그래서 발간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5월 1일, 1923년 5월 1일에 어린 아이 운동협회를 만들죠. 소위 말하면 그래서 색동회를 만들게 됩니다. 색동회. 그것이 시작이 되어서 5월 1일이 원래 어린이날이라고 합니다. 원래가 1946년에 5월 5일로 바꾸면서 지금까지 우리가 어린이날로 지켜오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방정환 선생이 어린이라는 단어를 만들게 된 개념이 그분이 보기에 어린아이들이 그만큼의 대우를, 존중을 못 받고 살고 있는 것을 느낀 거겠죠. 그래서 늙은이, 젊은이, 어린이라는 개념에서 단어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당시, 오늘 본문의 이 당시에도 어린아이들은 우리나라보다 더하면 더했지 취급받지 못한, 존중받지 못한 존재였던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자기 아이들이 복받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축복 기도를 받기 위해서 데리고 왔어요. 한 명이 아닙니다. 몇몇 사람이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 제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오지 말라고 막아버립니다. 여러분, 옛날에 그 동네 약장수 기억하십니까? 저 어릴 때 약장수를 기억하는데 놀이 상대가 없으니까 약장수가 동네 오면 사람 동네 아이들 다 모입니다. 그런데 꼭 하는 말이 있죠. 애들은 가라. 왜? 애들이 약을 팔아줄 겁니까? 도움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은 가라라고 야단치듯이 제자들이 지금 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막아버립니다. 불편함만 주고 도움이 안 된다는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그렇게 아이들을 밀어버린 것이죠. 오늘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자하신 메시지를 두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따라합시다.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라.
문제가 뭐냐면 우리는 겉모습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기가 십상입니다. 어른이든 소위 말하면 늙은이든 젊은이든 어린이든지 하나님께는 소중한 한 영혼일 뿐이죠. 나이가 중요치 않습니다. 어린아이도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는 한 영혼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교회에서 숫자를 셀 때 더러 그런 우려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성도가 몇 명입니까? 그러면 100명입니다. 그러면 아이를 빼고 우리가 수를 이야기를 하죠. 나중에는 이게 그런 이야기가 좀 나와서 아이들까지 쳐서 어른이 예를 들어서 한 100명이면은 아이들 중고등부 그리고 유초등부, 유치부까지 쳐서 150명입니다 라고 말하는 예가 많아지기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가 성도 숫자를 말할 때 아이를 빼는 이유가 많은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교회에 도움이 안 되는 부류입니다. 어린아이들은. 걔들이 헌금을 하면 얼마나 하겠습니까? <laughs> 그들이 사역을 하면 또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들은 사역자가 아니고 수요자들입니다. 받는, 교회에서 받기만 하는 대상들이죠. 그러니 어떤 교회에 유익되는 사람들을 분류할 때 장년들을 중심으로 사람들을 분류하는 성향이 생긴 것이죠. 안 좋은 부분이지만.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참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예수를 처음 믿고 지나가면서 우리가 그렇게 세상을 같이 보게 된다는 것이죠. 어린아이를 소위 말하면 안 좋은 의미지만 어린아이 취급을 해버리고 어른은 어른 대우를 해주는 것이죠. 그와 비슷하게 교회에서도 처음엔 그렇지 않았는데 예수를 믿고 1년, 2년, 10년, 20년 지나면서 보이는 것으로 사람을 대우하는 겁니다. 소위 말하면 어린아이보다 어른을 존중하게 되죠. 어린아이는 말을 쉽게 해버립니다. 쉽게 해버립니다. 돈 없는 사람보다 돈 있는 사람을 더 존중하죠. 병들고 약한 사람보다는 건강하고 권력 있고 힘 있는 사람을 더 세심하게 대해줍니다. 사회와 똑같이 교회도 어느 대학의 교수더라, 의사더라, 판검사더라, 아니면 어떤 큰 사업을 하는 사업가더라, 정치가더라. 여러분, 그런 말이죠. 우리가 어려워하고 혹은 존귀하게 대해줍니다. 여러분, 재밌는 게 저는 참 그걸 싫어하는데요. 선거 때가 되면 정치인들이 큰 교회를 찾아내요.
그리고 목사님들이 그분들 앞에 나와서 소개시켜주고 또 한 말씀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줍니다. 저는 그걸 굉장히 좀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교회가 규모가 작으니까 오지도 않겠지만은 온다 하더라도 예배만 드리고 가라 그냥. 그래서 저희는 교회는 가끔 그런 게 있습니다. 와서 저희가 선물을 줄 테니까 와서 저희가 좀 홍보활동하게 해달라고. 절대 못하게 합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니까요. 교회는 우리가 세상에서 가치를 매기고 서열을 매기고 그리고 판단을 하는 기준에 의해서 사람을 봐야 할 그런 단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영혼이 가장 소중하죠. 그래서 어리든 나이가 많든 그냥 한 영혼일 뿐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뭐 서너 살짜리 아이의 영혼과 30살짜리의 청년의 영혼과 아니면 50에서 70도 넘어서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의 영혼과 가치가 다를까? 소위 물질로 말하면 어린아이 영혼은 한 10,000원 하고, 아니면 청년의 영혼은 아니면 한 5만 원 하고, 아니면 어른들의 영혼은 10만 원 정도 할까? 하나님 보실 때 우리의 영혼을 그렇게 가격을 매길까? 하나님 보실 때 우리의 영혼을 그런 개념에서 영혼을 대우를 할까? 여러분, 야고보서 2장 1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까 너희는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 차별의 기준이 뭐죠? 내 속에 있는 나의 호불호가 있겠지만은 거의 다가 세상적 기준입니다. 세상적 이런 가치와 서열과 그리고 권력과 힘에 의해서 나누어진 것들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뭐냐면 이 시대를 살면서 한 영혼에 대한 가치에 대한 개념을 우리 속에 다시 한번 세워나갈 필요가 있겠다. 한 영혼에 대한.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사람을 한 영혼으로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자에 있어 없을 것이다. 어른이든 아이든 나이가 문제는 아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돈이 많든 적든 재물이 문제가 아니다. 소유 문제도 아니고 그리고 자격의 문제도 아니고 그가 사회에서 어떤 대우를 받는 어떤 사회적 지위나 위치의 문제도 더더군다나 아닐 것이다. 하나님 우리를 보시는 것은 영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는 것은 그 사랑하심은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시는 거지 우리의 재물을 사랑하고 우리의 자격을 논하고 우리의 인격을 이야기하는 건 아닐 겁니다.
내가 볼 때, 우리 스스로 볼 때 내 호불호와 내 성격을 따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내가 불편한 사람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야고보서 2장 1절의 말씀을 우리가 근거로 해서 우리의 삶을 대입시킨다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졌으니, 우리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졌으니 우리가 내가 기준에서 사람을 서열을 매기고 차별해서는 안 되지 않느냐. 쉽게 말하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한 어른을 위해서 죽으셨지만 아이들을 위해서 죽으신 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이단이죠. 예수님은 모든 영혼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갓 태어난 갓난 아이를 위해서도 예수님은 죽으셨고, 이제 곧 삶을 마지막을 앞두고 있는 99의 어르신을 위해서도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께서 그의 생명을 내어놓을 만큼의 영혼의 가치를 내 속에 담아내는 것이 신자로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지켜야 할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우리는 언젠가 이런 부분을 놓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를 믿고 영광 가운데 은혜 가운데 사는 듯하지만 10년, 20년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느덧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는 삶을 살게 되고 세상의 문화와 가치와 그리고 개념들을 우리의 삶에 가져와서 다시 재정립하는 어리석은 우리를 범합니다. 그래서 사회에서 대접받는 사람이 교회에서도 대접받고, 사회에서 대접받지 못하는 사람이 동일하게 교회에서도 가치 없게 취급을 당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한 영혼으로 보십니다. 어떤 정치, 힘 있는 정치인이든지 어떤 재물이 많은 기업인이든지 정말 가난한 영혼이든지 하나님은 영혼으로 보시죠. 누가복음 15장 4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단적으로 이해를 하면은 99마리보다 한 마리를 더 애달바하는 예수님의 마음이죠. 이 개념은 뭐냐면 잃어버림입니다. 잃어버림. 99마리를 이미 찾았고 찾은 양들은 예수님은 절대 잃어버리는 일이 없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전제로 두고 잃어버린 영혼에 대해서 예수의 마음이 집중되어 있는 부분이죠.
예수의 마음이 이렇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에 그의 온 마음이 가 있습니다. 숫자의 개념도 아니고 어떤 자기의 개념도 아닙니다. 잃어버린 영혼, 여기에 예수의 마음이 다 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15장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쁘다. 지금 우리가 이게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죠. 어찌 99보다 한 명이 더 기쁨을 줄 수 있을까? 제가 말씀드렸죠. 99은 이미 찾은 사람들입니다. 속된 말로 내 자식인 것이죠. 근데 한 명이 죽은 줄 알았는데 완전히 잃어버려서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돌아왔습니다. 회개하고. 그 기쁨은 내가 지금 자식을 99을 두고 있지만 그 무엇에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움과 기쁨과 감격이 예수님의 마음에 넘친다는 겁니다. 한 영혼에 대한 가치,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애달픔, 이게 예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는요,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의 마음은 99마리 중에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우리는 99마리 가운데 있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는 도토리 키재기 하죠. 누가 잘났냐, 누가 못났냐, 누가 대장이냐, 누가 쫄병이냐, 누가 높으냐, 누가 낮으냐, 우리 이 싸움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한 영혼에 집중하는 시간에 천국은 돈의 가치가 없습니다. 천국에는 지위에 대한 개념도 없습니다. 병들고 약하고 건강하고 개념도 없습니다. 천국은 영혼만이 존재합니다. 예수께서 피 흘려 다시 찾아낸 잃어버린 영혼들, 그 영혼들만이 존재하는 곳이 천국인 것이죠. 우리도 이 세상을 살면서 예수의 이 마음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졌으니 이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할 때 영혼으로 보아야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옵니다. 제가 여러분 가상 칠언할 때 그 말씀 드렸죠. 긍휼이라는 단어를 설명할 때 신앙의 좋은 신앙을 뭐라 그랬죠 여러분? 긍휼이 있는 신앙이 좋은 신앙이다. 긍휼을 여기는 마음에 우리의 마음이 뭐냐면은 영혼을 보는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넣어야 됩니다. 한 영혼으로 보는 그 사람의 외모나 자격이나 내 호불호에 의해서 내가 싫고 좋고의 개념을 떠나서 한 영혼으로 볼 수 있는, 그래서 그 영혼이 그 사람이 불편하다 할지라도 영혼으로 오면 그가 안타까움이 있죠. 긍휼한 마음이 내게 생겨나는 겁니다. 그러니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함을 알고 영혼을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소유와 조건이나 외모가 아니라 내 호불호가 아니라 영혼으로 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마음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어린아이같이 예수님을 섬겨라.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던지는 두 번째 메시지가 확연합니다. 우리가 16절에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천국을 소유한다 그럽니다. 이 천국은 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17절에 더 강하게, 더 강한 어조로 단호하게 이 말씀을 하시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어릴 때는 아이들이 부모 말이 절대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얘들이 부모의 말을 안 듣기 시작합니다. 지 맘대로 하겠다 그러죠. 그때 교육을 잘 해야 되겠죠. 그죠? 두들겨 패지 말고 잘 해야 됩니다. 근데 요즘 아이들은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아이를 키운 지 아주 30년이 훨씬 넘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아주 영악해요. 우리 어릴 때보다는 한 10배는 똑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잔머리도 잘 굴립니다. 한 서너 살만 지나면요, 얘들이 눈치를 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부모의 눈치도 보기 시작하고 질문을 하면 내가 어떤 대답을 해야 할지도 이게 속에서 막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나이 때 서너 살 되면은 아주 영악하고 거짓말도 참 잘합니다. 기가 막힌 거짓말을. 말을 돌려서도 잘하고요. 어디서 배웠는지 이상한 말을 배워가지고 돌려서 말할 줄도 알고. 야, 혹시 여러분 몰라서 아이들에게 1,000원짜리 주면 큰일 납니다. 완전 무시당합니다. 적어도 적어도 10,000원짜리는 내놔야 됩니다. 1,000원짜리 가서 주면 이렇게 할 겁니다. 아이들이 당신이나 쓰시오. 가서 뭐 할 수 있는지 당신 써봐라고 그럽니다. 1,000원짜리 가지고 쓸 일이 없어요. 쓸 수 없으니까. 기본은 10,000원은 줘야 되고 아이들한테 환호를 받고 감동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50,000원짜리는 줘야 됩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렇게 됐습니다. 아이들이 영악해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어린아이라는 것은 나이의 개념이 아니겠죠. 아이의 순전한 태도, 순전한 마음, 순결한 마음, 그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죠. 어린아이와 같이. 정말 여러분, 어린아이 때는 말이죠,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죠? 무슨 일이 생기면 뭐라고 부르죠? 여러분, 엄마, 엄마, 아빠, 아빠 부르죠. 그 신앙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처음에 예수 믿을 때 여러분 하나님을 참 즐겨 찾았습니다. 요즘은 안 그래요, 여러분. 속된 말로 머리가 컸다고 아이들이 머리 크면 뭐죠? 엄마 아빠 안 찾습니다, 여러분. 절대 안 찾죠. 지 친구 찾거나 세상으로 나아가거나 지도 인생을 좀 살았다고 지 경험 가지고 엄마 아빠를 무시합니다. 뭐가 물어보면 그렇게 말하죠. 엄마는 몰라도 돼. 아빠는 몰라도 돼. 우리도 똑같습니다. 예수를 믿는 신앙의 태도가 이제 좀 지가 예수를 믿기에 좀 안다고 알게 되었다고 하나님을 안 찾아요. 굉장히 교만해집니다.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깊어지고 정결했는데 머리만 커집니다. 과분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 대신해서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렇게 만들었죠? 어른들입니다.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신앙을 본을 못 볼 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정에서 물질 중심의 인생을 살고 세상 가치 중심의 인생을 사는 것이죠. 아이들이 쉽게 물들어가 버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좀 믿더니 머리 커져서 하나님 말 안 듣고 지 성질대로 하는 것을 아이들에게 그대로 보이고 사는데 아이들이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들어가면 교회 안 나옵니다. 여러분. 당연히 교회 안 나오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그럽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창조주시고 온 우주의 주인이시며 만왕의 왕이시죠. 어릴 때 아이들이 엄마 품에만 안겨 있으면 천국을 얻은 것 같은 느낌을 가진 때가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손을 잡고 길을 걸으면 두려울 게 없었던 어린아이의 마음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만 찾으면 다 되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것으로 뿌듯하고 당당해지고, 근데 20년, 30년, 40년 예수를 믿다 보니까 세상하고 수많은 충돌의 시간을 겪으면서 우리는 타협점을 찾습니다. 이게 우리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스스로 잃어버리기보다는 스스로 버리게 됩니다. 왜? 그렇게 살다가 너무 부대낌이 많고 힘이 들다는 내 결론 속에서 내가 그 충돌을 피해가고 그 위기를 피해가기 위해서 장기를 낸 게 바로 세상과의 적절한 타협이죠. 이게 지금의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어린아이와 같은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된 많은 일들과 소위 말하는 경험들이겠죠. 그것들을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적절하게 색다른 복음을 만들어내어서 우리가 그 수준에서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어린아이와 같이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폭풍이 몰아쳐도 하나님 품 안이면 우리가 안심할 수 있을까? 하늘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는 안전히 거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까? 우리는 너무나도 세속적이고 우리는 너무나도 현실주의고 우리는 너무나도 실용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과학을 앞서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내가 경험한 경험을 뛰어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단순하게 세상이 어떻게 내게 어떤 것들을 제시하고 내게 도전해 오든지 하나님 그분만이 진리이고 길이고 생명을 믿는 우리의 삶의 태도를 지켜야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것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드는 일이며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겁니다. 내가 몇 년을 살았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 영혼일 뿐이죠. 근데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순전하고 순결하게 우리가 유지되고 보존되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세상이 충돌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어제도 전능하셨고 오늘도 전능하시고 내일도 전능하십니다. 어제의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고 내일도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상황과 처지에 따라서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바꾸어 나갈 뿐이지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우리 곁에 계시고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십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받들어 섬기는 삶이 회복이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필요하다는 것을. 순결한 신앙을 잃어버리면 우리의 신앙 그때부터 타락입니다. 우리는 영혼이 더러워집니다. 그 더러워지는 것을 더러워졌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핑계를 대는 것이죠. 세상에서 살아가는 지혜를 가졌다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16절 17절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기억하십시오. 어린아이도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한 영혼이라는 것을. 그러니 한 영혼으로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린아이의 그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담아서 순결하고 순진하게 정말 단순하게 하나님 나라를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